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8장 3절에서 11절, 과거로부터 자유롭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받는 시간 갖습니다. 정권이 바뀌고 청문회가 열릴 때마다 신문이나 방송을 통해 전해지는 것은 구속 또는 과거의 죄악들의 폭로입니다. 수많은 권력자가 과거의 죄악 때문에 자유롭지 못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것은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우리 모두 다른 사람들을 손가락질하기 전에 자신을 돌아봐야 됩니다. 과연 나는 떳떳한가? 나는 과연 과거로부터 자유로운 사람일까? 최근에도 모 국회의원이 극단적인 선택을 하지 않았습니까? 그거 왜 그랬을까? 과거의 실수와 죄 때문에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떳떳하지 못한 겁니다. 며칠 전에 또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되지 않았습니까? 그건 뭘까요? 무엇인가 실수와 허물과 잘못이 있다는 것을 법원에서 판단한 거예요. 그럼 과연 이 시간에 우리에게 그런 잣대로 기준을 삼아서 평가할 때에 나는 자유스러울까? 정말 나는 떳떳할까? 그 마음을 한번 가져보자 이거예요. 오늘 본문 이야기가 바로 그거예요. 한 여인이 예수 앞에 잡혀왔어요. 예수뿐만 아니라 그 많은 무리들이 있어요. 여기에 두 가지가 있겠죠. 하나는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과연 예수님이 어떻게 저 여자를 처리할까? 그런 마음을 갖고 온 거예요. 선생이라는 예수가 이런 죄진 사람을 과연 용서할까? 아니면은 정죄시킬까? 이런 얄팍한 꾀를 가지고 예수를 시험하고자 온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모였다 그랬습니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이 사람들이 누구예요? 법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알고 있는 서기관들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데리고 와서 이 예수님을 지금 용서를 어떻게 할 것인가, 아니면은 이 사람을 정죄시킬 건가, 이걸 시험하기 위해서 모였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누굽니까? 그들의 마음을 알고 있어요. 요것들 봐라. 나를 시험해. 그 예수님이 40일 금식하고 나타났던 그 유혹 똑같은 거예요. 시험하는 겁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쳐라. 다른 건 아니에요. 뭐 그냥 치사하고 구차한 변명을 내면서 아, 이렇다 이렇다 설명할 필요가 없어요. 예수님은 그들의 마음을 알고 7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이건 무슨 말씀이 담겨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지 않지만 아마 이런 내용이 들어있을 거예요. 너희들도 똑같은 놈들 아니냐? 너희들도 똑같은 죄를 갖고 있지 않느냐? 이 여자는 간음으로 잡혀가지고 왔지만 너희는 이것보다 더한 놈들 아니냐? 사기치고 억울한 사람 잡아가고 잘못 판단하고 너희들은 죄가 더 많다. 아마 이런 글이 뒤에가 있지 않았을까? 예수님 말씀 가운데. 그러니까 그들이 가슴에 찔린 거예요. 만약에 이 시간에도 우리가 사람들을 정죄시킨다면 과연 너는 그런 자격이 있느냐 물어볼 거예요. 너의 눈에 들보는 보지 않고 상대방의 티만 보고 지적하는 거 아니냐. 그런 말씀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여인한테 뭐라 그랬습니까? 여인아, 주위를 돌아봐라. 누가 있느냐? 돌아봤는데 보니까 하나씩 하나씩 돌아가요. 왜? 말할 어떤 명분이 없어요. 자기들도 죄인인데 누구를 정죄시켜? 자기도 실수 허물이 많은데 누구의 실수 허물을 지적할 수 있어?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씩 떠나갔다 그랬습니다. 9절 말씀. 한 사람 한 사람 떠나갔어요. 여인아, 주위에 사람이 있느냐? 봐라. 누가 있느냐? 주님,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도 없어요. 다 떠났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거기 있는 전체의 모든 사람들이 다 죄인이라는 얘기예요. 이 여자뿐만 아니라 거기에 모여있던 모든 무리들이 다 죄인이라는 얘기야. 이 여인은 자기 죄가 드러나서 붙잡혀서 온 것뿐이지 너희들은 아직까지 드러나지 않는, 들춰지지 않는 죄들이 가득 찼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슬금슬금 양심에 찔려서 가는 거예요. 드러나지 않는 죄는 그들이 다 갖고 있어요. 이 여인은 드러났단 말입니다. 그 차이예요. 아느냐 모르느냐. 갖고는 있지만 그 차이란 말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드러나지 않는 죄와 실수와 허물이 있어요. 누구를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누구를 지적할 수 있겠어요? 없어요. 여자가 주여, 주위에 아무도 없습니다. 다 갔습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여자야, 너를 고발했던, 너를 감옥에 집어넣으려고 했던 그 고발했던 사람들이 없다. 다 갔다. 너를 정죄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러면서 주님께서 11절 말씀하십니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내가 너를 나쁜 식으로 감옥에 보내는 것이 아니다. 이제 용서한다. 회개해라. 그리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그거예요. 예수님이 저 여러분에게 죄가 있다고 감옥 보내는 게 아닙니다. 용서해 주십니다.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십니다. 돌아오면은 사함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정죄하지 않습니다. 용서해 주셔요. 회복시켜 주신단 말입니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아라. 주님께서 그 여인에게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님의 말씀이 들려야 될 줄 믿습니다. 다시는 똑같은 죄를 범하지 말아라. 지옥 갈 거란 얘기예요. 심판받을 거란 말입니다. 회개하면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줄 믿습니다. 다시는 범죄하지 말아라고 보냈는데요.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보니까 사도 바울이 고백해요. 나도 죄인 중에 괴수였습니다.
죄인 중에 죄수였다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사도 바울이 예수 믿기 전에 얼마나 악했어요. 쫓아다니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붙잡아서 감옥에 집어넣는 사람이 사도 바울이에요. 그래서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내가 죄인 중에 죄인이었습니다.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악한 자란 얘기입니다. 그렇게 고백을 했어요. 죄에서 자유로운 사람은 없습니다. 무슨 뜻이냐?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는 의미입니다. 남의 죄를 탓하기 전에 내 죄를 먼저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피만이 우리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이 요한일서 1장 7절에 나와요. 예수의 피밖에 없다 이거예요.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해주실 수 있는 그런 분은, 그러한 것은 오직 예수의 피밖에 없다. 얼마나 감사한 말입니까? 얼마나 기쁜 말이에요. 다른 것은 안 돼요. 오직 예수의 피밖에 우리를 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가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래서 간음한 여자도 나를 너로 정죄하지 않겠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용서하시잖아요. 오늘 이 아침에 용서 안 받는 성도 되길 원합니다. 그 어떤 허물이 있고 그 어떤 악한 죄가 있을지라도 사도 바울이 고백한 죄인 중에 괴수라는 그런 말을 갖고 있을지라도 용서 안 받는 복된 시간이 이 시간인 줄 믿습니다. 사함 받을 수 있어요. 기억하십시다. 죄는 회개하지 않으면 항상 나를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지 않으면은 그 죄는 계속 따라다녀. 나를 힘들게 해. 나를 어렵게 한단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갈 때 잃어버린 죄가 있을지 모르지만 그러나 회개하지 않으면 그것은 나를 계속 따라다녀요. 나를 힘들게 한단 말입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그 죄가 나를 무너뜨린다는 얘기입니다. 파멸시켜버려요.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매일매일 회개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죄가 나를 따라다니면서 나를 멸망의 길로 빠뜨리기 위해서 지금도 우리를 죄의 길로 인도하잖아요. 그래서 매일매일 회개해야 됩니다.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왜 사람들이 극단적인 생각을 하면서 자살을 하냐 이거예요. 그 죄를 처리하지 못하니까, 회개하지 못하니까 계속 따라다니는 거야. 마음을 아프게 하고 정신적으로 고통을 주는 거예요. 계속 따라다녀. 그래서 나중에는 해결하지 못하니까 극단적인 방법을 사용하잖아요. 죄가 그래요. 악한 사단 마귀가 그래요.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혹시나마 가지고 있는 아직 해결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이 시간에 회개하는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그래야지 해방돼요. 그래야지 자유스러울 줄 믿습니다. 매일매일 회개하는, 뉘우치는, 반성하는 그런 성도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죄가 더 이상 나를 따라오지 못하도록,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못하도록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여러분 자유스러울 거예요. 해방될 겁니다. 갇혀있는 새장 안에 갇혀있는 새처럼 그렇게 생활하지 마시고 이제는 훨훨 날아다닐 수 있는, 내가 원하는 것을 날아갈 수 있는 그런 자유스러운 몸으로 우리가 생활이 바뀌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죄가 나를 따라다니지 않도록 날마다 회개하는 그러한 성숙한 용서받는 거룩한 성도 되길 원합니다. 구약의 여호수아 7장 보니까요, 큰 사건이 생깁니다. 무슨 사건이냐? 여호수아 7장에 보니까 여호수아가 아이성을 지금 침공하려고 하는 거예요. 아이성을 무너뜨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을 이기지 못해요. 조그만 성입니다. 아이성의 사람이 여호수아 7장 3절에 보니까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합니다. 한 2, 3천 명 정도면 되겠습니다 하고 <laughs> 이야기를 해요. 근데 4절 보니까 <coughs> 3천 명만 가자. 조그만 성이니까. 그런데 아이성에서 사람들이 쫓겨나요. 이기지 못해요. 분명히 이기는데, 하나님이 약속했는데 이기지 못합니다. 그래서 여호수아가 이거 문제가 있구나. 분명히 하나님은 그 아이성을 치고 점령하기 위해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는데 우리가 실패하고 도망가요. 그리고 아이 사람이 그들을 36명쯤 쳐 죽였어요.
그러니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수아가 뭐합니까? 다들 모여라. 기도하자 하고 제비를 뽑아요. 이거는 분명히 문제가 있는 것이다 하고 제비 뽑았는데 누가 됐습니까? 아간이 뽑혔어요. 여호수아가 물어봅니다. 신문해요. 어떻게 된 거냐? 분명히 하나님은 아이성을 승리할 수 있게끔 나에게 허락했는데 왜 너 때문에, 너의 죄 때문에 이런 문제가 생겼구나. 뭔가 하고 물어봤더니 말씀 보세요. 7장 21절에 보니까 아이성을 침범하기 전에 이 아간이 큰 죄를 범했어요. 무슨 죄를 범했느냐? 내가 외투 한 벌, 은 200세겔, 무게가 50세겔 나가는 금덩어리를 하나 장막 밑에 숨겼습니다. 분명히 여호수아가 이야기했어요. 전쟁에서 승리할 때에 거기에 전리품 중에서는 하나라도 갖고 오지 말아라. 다 불태워라. 분명하게 지시를 했습니다. 그런데 아간이 마음에 욕심이 생겨서 21절에 보니까 물건들을 막 훔쳤어요. 옷과 금과 은과 이걸 훔쳐가지고 자기가 있는 장막 밑에 숨겨버렸어요. 그래서 제비 뽑아서 걸렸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여호수아 7장 24절 25절 보니까 이스라엘 모든 사람과 더불어 세라의 아들 아간을 잡고 그 은과 외투와 금덩어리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딸들과 그의 소들과 그의 나귀들과 그의 양들과 그의 장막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고 어디로 갑니까? 아골 골짜기로. 거기서 어떻게 했어요? 다 죽였어요. 거기다 돌무덤을 만들었어요. 그것이 아골 골짜기입니다. 이와 같이 죄를 숨기면은 이러한 심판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물건을 훔치지 말아라. 다 불태워라. 여호수아를 통해서 알려줬습니다. 근데 아간이 견물생심이라고 보는 것에 욕심이 들었어요. 그 옷 하나, 외투 한 벌 뭐가 규정하겠어요? 은과 금 그거 뭐가 필요했겠어요? 그 당시에는. 사용할 수 있는 것이 아니었는데 그 자기가 자고 있는 장막 밑에다 숨겨버린 거예요. 하나님은 다 아시지요. 제비를 뽑아서 뽑히게 하잖아요. 걸려들은 거예요. 하나님은 이러한 무서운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회개할 때 용서해 주시지만 죄를 계속 달고 다니면 이런 악한 결과가 나온다는 거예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왜 빠졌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어요. 니느웨로 가라. 다시스로 도망갑니다. 분명히 하나님이 명령했어요. 니느웨 성에 가서 회개를 외쳐라. 복음을 증거하라. 근데 꼴보기 싫은 거야. 원수 같은 나라야. 그러니까 다시스로 도망가요. 그때도 뭐 했습니까? 제비 뽑았잖아요. 제비 뽑아서 걸리니까 바다에 던진 거야. 그럴 때 큰 물고기가 삼키지 않았습니까? 마찬가지예요. 어디를 가나 죄를 가지고 간다면 하나님이 끝까지 쫓아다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죄가 있다면 이것을 해결하고 처리한다면 우리는 해방되는 거예요. 죄가 끝까지 쫓아다닌다면 이와 같이 아골 골짜기, 거기서 어떻게 죽은지 아세요? 온 이스라엘이 그를 돌로 치고 물건들도 돌로 치고 불사르고 돌로 쳐 죽였어요. 그리고 다 불태워버렸습니다. 양이고 소고 가축 모든 것, 그 사람들에 속해 있는 아들, 딸들 모두 다 그 위에 돌 무더기를 크게 쌓더라. 오늘날 그것을 아골 골짜기로 이름하잖아요. 죽음의 골짜기 됐어요. 심판의 골짜기가 됐단 말입니다. 여러분, 새 출발을 하려면은 어떤 큰 일을 시작할 때에는 또는 신앙생활에서 주님의 일을 하거나 다른 일을 할 때에는 먼저 죄를 해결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따라오면은 해결되지 못해요. 사용되지 못한단 말입니다. 그 죄악이 따라오지 못하도록 하십시다. 오늘 끊어버려야 돼요. 가지고 가면 안 됩니다. 오늘 일은 오늘로 끝나야 돼요. 내일까지 그 죄가 따라오게 된다면 어떤 심판이 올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오늘의 죄는 오늘에 끝나야 됩니다. 회개해야 된단 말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그냥 흘려보냈던 내 죄가 결정적인 순간에 나를 얽매이지 않도록 늘 회개하며 기도하십시다. 어렵지 않잖아요. 쉬운 거 아닙니까? 형식적인 것이 아니잖아요. 하나님, 혹시나마 오늘 내가 회개하지 못한 거 있다면은 그 죄가 나를 뒤따라다니면서 나를 괴롭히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고 나를 죽음의 길로 멸망의 길로 빠지기 전에 용서해 주세요. 간단한 거 아닙니까? 우리가 그걸 못하고 있더라고요. 과거로부터 자유로울 때 우리에게 진정한 승리가 다가올 줄 믿습니다. 죄가 없는 사람 보면요, 떳떳해요. 누구를 만나든지 떳떳합니다. 근데 죄가 있는 사람은요, 피해 다녀요. 움츠립니다. 보세요. 살인자들, 사기꾼들 보면 경찰이라든지 경찰서에 그 앞을 지나갈 때 떳떳하게 가슴 피고 다닙니까? 아니에요. 혹시나마 불심검문해가지고 신원조회해가지고 이 사람이 수배자 명단에 있는가 걸릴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항상 어둠의 길로 다녀요. 음지로 다닌단 말입니다. 편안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아무 죄가 없는 사람은 떳떳해요. 경찰이 불심검문해가지고 신분증을 요구해도 봐라, 신원조회도 떳떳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나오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배 드릴 때에 담대한 마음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떳떳한 마음으로 나와야 될 줄 믿습니다. 움츠리지 마세요. 주님, 저희는 죄인입니다. 잘못한 게 너무 많습니다. 하지 마세요. 떳떳하게 주님 용서해 주세요. 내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실수했습니다. 더 이상 같은 일을 반복하지 않겠습니다. 할 때에 자유스럽다는 얘기예요. 해방된단 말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기도에는 열매가 있습니다. 거기에서부터, 과거에서부터, 죄로부터 자유로울 때 하나님의 응답이 있는 줄 믿습니다. 혹시나마 풀리지 않는 문제 있습니까? 답답하고 괴로운 마음이 있습니까? 뒤돌아보세요. 분명히 원인이 있습니다. 아이성을 침범해서 무너뜨려야 되는데 오히려 수십 명이 죽었어요. 원인이 있었잖아요.
결과가 나타났잖아요. 여러분도 이 시간에 혹시 아간과 같은 회개하지 못한 실수와 죄가 있다면 이 아침에 감사하면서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 떳떳하고 정말 담대히 나오셨다면 감사하고 찬양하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습니다. 형통한 삶을 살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의의 길로 걸어갈 줄 믿습니다. 생명의 길로 걸어갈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일주일 동안도 살면서 범죄하지 마시고 의의 길로 걷고 생명의 길로 걷는 그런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